화진포에서 지난 금요일 오전 출근한 남편으로부터 전화가 왔다. 말인즉슨 내일 금강산으로 출발할 거니까 여행 준비하라고 하는 게 아닌가? 내가 알기론 최근엔 금강산 여행이 중지됐다는데 어느새 다시 재개됐나? 하, 날도 춥고 난 금강산은 별로 가고 싶지 않은데 했더니만 남편이 정색을 하면서 아이 무슨 소리야. 콘도를 둘씩이나 잡아놨구만 하는 게 아닌가. 콘도? 금강산에도 콘도가 다 있었나? 알고 보니 남편이 예약해놓은 콘도 이름이 바로 금강산 콘도였던 것이었다. 아이 장난꾸러기 우리 남편. <laughs> 아무튼 출발 전부터 이렇게 유쾌한 기분을 안고서 지난 토요일 날 우리 선교극단의 부부 한 쌍과 같이 우리나라 최북단 고성에 있는 화진포로 출발했다. 우리 가족은 늘 가을 여행을 떠나곤 하는데 여행지와 스케줄은 주로 남편이 정하는 편이다. 언제나 기를 쓰고 우리를 따라다니던 딸아이가 이번엔 어쩐 일인지 우리끼리 다녀오란다. 그래서 우리 선교극단 부부 한 쌍을 게스트로 초대해서 함께 다녀오기로 한 것이다. 가다가 맛있게 점심을 먹고는 다시 출발해 북유럽 쪽에는 많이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여간해서 만나기 어려운 자작나무 숲과 이렇게 마주쳤다. 눈이 내린 듯 참 아름다운 광경이지만 사진 잘 찍는 찍사 딸아이가 동행하지 않아서 남편이 찍었는데 딸보단 뭐 실력이 좀 떨어지네요. <laughs> 목적지인 화진포에 거진 도착할 무렵 거진이란 지역에 위치한 거진 해양박물관에 들러서 수족관을 구경하고 가기로 했다. 참 평화로워 보이는 물속 세상이다. 한 장의 그림 엽서 같은 열대어 세상이 부럽기만 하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이 세상도 이렇게 평화로웠으면 참 좋겠다. 전쟁에 바이러스에 안타까운 참사에 온갖 평화가 깨지는 소리가 들려오는 우리 사는 세상이 말이다. 너무 재밌게 생긴 아이라서 안 찍을 수가 없는 이 열대어 사진을 보고 편집하던 딸아이 왈. <laughs> 와, 꼭 우리 엄마 닮았다. 그래서 내가 무엇이라고라? 내 얼굴이 이렇게 가분수냐? 라고 했더니만 너무 귀엽잖아. 우리 엄마처럼 이렇게 둘러댄다. 참 요즘 애들 순발력 하나는 그네들 언어대로 쩐다 쩔어.
금강산 콘도의 여장을 풀고 다시 화진포 포구로 나와 저녁으로 먹은 메뉴는 싱싱한 오징어 회와 털게찜 그리고 모둠회와 매운탕이었다. 그러고 보니 여행이란 평소 먹고 싶었던 요리를 실컷 먹는 것이란 정의가 내려졌다. 바닷가에서 자라고 바다를 좋아하는 나는 주로 바닷가 여행을 자주 하는 편이지만 침대 위에서 바다가 손에 잡힐 듯이 내려다 보이는 곳은 난생 처음이었다. 이렇게 기온도 좋고 경치도 좋은 탓에 김일성 별장도 현재는 역사안보 전시관으로 사용되고 있지만 이승만 대통령의 별장도 지어진 곳이 바로 이 화진포라고 한다. 콘도 베란다에서 내려다보고 찍은 화진포 앞바다 금구도의 모습은 깎은 밤톨처럼 너무 예쁘다. 딸아이는 꼭 상투 과자 같단다. 서울은 춥던데 어찌된 셈인지 이곳 화진포는 오월의 날씨처럼 따뜻하기 그지없었다. 막 단풍이 들기 시작했는데 최북단이어서 추위가 굉장할 줄 알았다가 따뜻해서 엄청 감격했다. 그래서인가 비바리 아주머니도 물질하러 나오셨다. 허락받고 포즈를 취해주셔서 감사히 한 컷. 어찌나 물이 맑고 깨끗하던지 속이 훤히 다 들여다보일 정도였다. 앞 바닷가에서 청각이랑 톳을 잔뜩 건져 바닷물에 깨끗이 씻어왔다. 냉동실에 두었는데 십이월 김장 담글 때 요긴하게 사용할 것이다. 아침으로 먹은 부드럽고 맛있었던 곰치 매운탕은 사진이 없고 그곳 거진 성결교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와 점심으로 막국수를 들었다. 맛은 두말할 것도 없는 최고 최고였다. 너무 빛깔이 고운 단풍나무 앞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다. 캬, 전용도로 주차장. 이것이 우리 남편의 촬영 솜씨다. 최북단 민통선을 지나 디엠지에 세워진 고성지역 전투 충혼탑. 저 우뚝 솟은 촛불처럼 기꺼이 자신들을 태워서 어둡고 암울하던 조국을 밝혀준 그대들이 흘린 피가 있어 대한민국에 오늘이 있습니다. 내 입에서 저절로 흘러나오는 이런 고백을 올렸다. 통일동산 전망대에서 손에 잡힐 듯이 바라다 보이는 또 하나의 조국의 모습. 바위산처럼 보이는 곳이 북녘 땅 해금강이다. 짙은 코발트 빛깔의 바다는 고요하고 파도는 잔잔해 평화롭기 그지없는 저 모습에 지상 최후의 분단 국가라는 조국의 아픔이 감춰져 있다.
얼어붙은 저 북녘 땅에도 속히 복음으로 통일되어 따스한 봄과 같은 그리스도의 계절이 속히 돌아오기를 기도하는 우리들의 간절한 바람이었다. 등대가 바라보이는 바닷가에는 갈매기떼가 한창 무리를 지어 날아오르고 있었다. 북녘 땅으로 날아가는 것일까? 동화책 여기는 남쪽 나라 같은 화진포가 내 마음에 쏙 들어와 버렸다. 돌아오는 길에 진부령 자작나무 숲 앞에서 차를 세웠다. 곧 맞이해야 할 시리고 추운 겨울. 그 겨울을 견뎌내면 또다시 봄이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잎을 다 떨구고 벌거벗은 저 자작나무에도 새 생명의 싹은 움틀 것이다. 가을이 가면 겨울이 오고 떨어진 낙엽 앞에서 자연의 섭리에 겸허히 순응하는 삶의 자세를 배우고 돌아온 참 좋은 여행이었습니다. 강오리의 초겨울 바다여행 보고 이상 끝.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스바냐 삼 장 십칠 절.